소풍왔니 선수를 영입하고자 하는 팀장님께서는 본인의 이름과 함께 포인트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한동숙 150포인트.
한동숙 150포인트. 150 나왔습니다.
와.
한동숙. 자, 150포인트 호명하겠습니다. 소풍왔니, 소풍왔니, 소풍왔니. 자, 한동숙 팀의 소풍왔니 선수가 150포인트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도 골드인데 3년 만에 와서 골드인데, 아니 맨날 그 롤하면서 브론즈 실버면 반성해야지. 그거는 진짜 반성. 나는 3년 만에 왔는데도 골드야.
DS 칸님 어디까지 오셨어요? <laughs> 실력은 거짓말을 안 하죠.
아, 그리고 실버도 실버 5였어? 아, 와. 애들 죽는데 뭐야, 바로 앞이네 코아.
와, 아니 이렇게 보니까 동수님 진짜 실버 안 같아. 브론즈 같아.
커플로 1등했던 한동숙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요.
<laughs> 언제야?
약간 소풍왔니도 내 스타일이야.
나 무조건 동숙한님 그냥 돈 많이 써서라도 나는 그냥 데리고 갈 것 같은데?
저 소풍왔니랑 라이벌 하겠습니다.
아, 이 버러지 새끼들! 아! 아, 버러지 새끼들!
자낙대 1의 우승자.
칸도 칸파이트가 이길 줄이야.
자낙대 2의 우승자. 드디어 그 헤드셋을 받아버림?
아카츠키 내전하고 이럴 때 내가 그때 여러분들 공지사항에 투게더 클립 올리지 마세요. 공지사항 올리고 약간 이러잖아요. 괜히 막 다른 방송 와서 분탕질 대고 괜히 막 좀 그게 너무 나는 보기가 싫은 거야 나는. 그랬는데 막 동수카님이 전혀 걱정하지 말라고, 저는 그런 걸로 절대 나쁜 감정 안 생긴다고, 사람들이 그게 분탕질을 쳐도 그냥 내비두라고, 자기는 절대 안 그런다고 약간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와 맞다 이게 맞는 거지 이러면서 약간 조금 마음이 편해지더라고요.
한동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되게 잘생기셔서 깜짝 놀랐어요.
아유, 제대로 안 보시고 그냥 지나가시네요.
진짜 막 서강준 닮았다, 진짜. 아니, 아니요.
<laughs> 소풍님 그 실물이 조금 더 이쁘세요.
아유, 조금요.